울트라 프로에다가 이제 닭갈비 오븐 구이를 하는데 닭갈비 한 팩을 사면 돼요. 이 닭다리를 이제 칼로 갖고 살을 요렇게 한 입 크기로 장만해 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대파, 또, 어, 고구마. 고구마는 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해갖고 요렇게 막대 모양으로 썰었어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위에, 어, 다 되고 나면은 깻잎을 위에 살짝 얹을 거고요. 양념은, 어, 여, 어, 터보 차퍼에다가 이제, 어, 고추장 두 숟가락, 그 다음에 마늘 한 숟가락 이렇게 넣어 놨는데, 고추장, 고춧가루, 간장은 두 숟가락씩이고, 그 다음에 올리고당, 마늘, 맛술은 한 숟가락이에요. 그러면은 두 개씩 들어가는 것부터, 음, 지금 이번 달에요 스마트 양념통 행사하잖아요. 어, 두 개니까 한 세 숟가락 넉넉하게 넣으면은 한 두 숟가락 될 거예요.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간장 두 숟가락, 그 다음에 이제 맛술, 맛술은 하나, 요, 그 다음에 올리고당은 한 숟가락이니까 바로 짤도록 할게요. 음, 이러면은 한 숟가락 정도. 이렇게 해서, 어, 기름이 들어가는 양념이든지 뭐든지 차퍼에다가 하니까 더 훨씬 골고루 잘 섞이고, 어, 맛있어요. 이러면은 내가 통마늘을 넣었어도 다 다져졌겠죠. 예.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볼에다가, 예, 닭다리살에는 소금 후추를 조금 뿌려가 밑간을 했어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대파랑 고구마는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 넣고, 어, 양념 넣고 이제 골고루 섞어 가지고 전자레인지에서 십 분, 또 오 분에서 십 분 이렇게 할 거예요. 잘 보고 계십니까? 조용하네. 내가 이게 중앙에 안 왔나? 이렇게 골고루 한꺼번에 파하고 고구마하고 이 닭다리살하고 한꺼번에 다 이렇게 골고루 양념을 묻혀줘 가지고는 요리하는 게 재료만 준비되면은 우리 레인보우 냄비도 그렇고 또 지난번 그 타파렌지 새로 나온 찜기가 같이 들어있는 이 단 그것도 그렇고 자꾸 자꾸 더 쉬워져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볼에 양념이 묻어도 알뜰 주걱으로 우리가 싹 긁으면 이렇게 또 깔끔하게, 어, 긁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은 요 전자레인지에서 십 분 돌릴 거예요. 예. 일단 전자레인지 십 분 어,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자레인지 십 분 돌리고 나면은 요런 상태가 돼요. 근데 여기에서 이제 오븐에서는 요 커버를 열고, 어, 요 상태에서 다시 십 분을 더 돌릴 거예요. 자, 국물도 조금 나오고 했는데, 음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요게 이제 오븐에 하니까 파가 살짝살짝, 어, 탔어요. 그죠? 파가 색깔이 요 또 양념 묻어있는 고구마 끝에도, 어, 불맛이 완전히 날 것 같네요. 예. 닭갈비는 고구마하고 요, 어이구 너무 많다. 이쁘게 놔야지. 요 깻잎 맛이 같이 어우러져야지 맛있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치즈, 치즈도 네, 치즈 뿌리고 얹을 걸 그랬다. 여기에 테이블 서빙도 할 수 있고, 어, 굳이 접시에 안 옮겨 담아도, 예. 이제 진짜 완성입니다. 그죠? 예.